강의에 앞서서 우리 어저께 배웠던 거 이미 상당 부분이 증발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키워드 중심으로만 살짝 리뷰를 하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짧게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어저께 그 콜드콜링 세일즈 하면서 섹션 1에서는 여러분들 기억하실 건 그거면 될 것 같아요. 목표 관리, 그 다음에 질문 설계, 그 다음에 시간 관리 기억나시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솔루션 메시지 개발 단계에서는 가치 구문 우리 작성해 봤습니다. 기본 문장, 심화 문장. 그래서 그것을 오후에 실습과 연결해가지고 우리가 스크립트에도 녹였죠. 그리고 이제 오후에 우리가 이제 밥 먹고 나서 했었던 거는 신규 고객 발굴을 위한 어프로치 모듈로서 프로스펙팅 기억하실 겁니다. 적합한 고객과 부적합한 고객을 분류하는 활동. 그것을 우리가 prospecting이라고 했죠. 고객을 발굴하고 조사하고 컨택하는 거. 발굴, 조사, 컨택. 발굴, 조사, 컨택. 요 세 개를 묶어서 뭐라 그런다고요? Prospecting이다. 그 중에서 고객 컨택에 해당하는 게 뭐다? 콜드 콜링이다. 전화로 하니까 tele가 붙어서 tele prospecting이다. Equal cold calling이다. 광의적인 의미에서 콜드 콜링은 뭐와 같다? Prospecting과 같은 의미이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콜드 콜링에 대한 이해에 들어가서 살짝 우리가 한번 진단 테스트 했습니다. 고객의 입장, 또 영업자의 입장으로서 녹음해가지고 현장에서 피드백 코칭 하면서 피해야 할 멘트들에 대해서 우리가 짚었었어요. 그래서 낯선 가망 고객과 우리가 통화를 할 때는 가급적 뭘 하지 말라고 그랬죠? 뭘 확인하려는 질문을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왜냐? 그것이 오히려 나에게 발목을 잡는 족쇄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묻지 말고 평서형 형태로 끊어주고 스크립트 4단계 배운 그대로 담백하게 우리는 프로세스를 준수하면 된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는 우리가 질문을 통해서 약속을 잡는데 크게 4단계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 자신을 매력적으로 어필을 한다. 있어빌리티. 그렇죠? 그 다음 두 번째 단계에서는 고객이 듣고 싶은 얘기를 먼저 하라. 호감 신호를 보내라. 내 얘기 먼저 하지 말아라. 세 번째는 배웠던 가치 구문을 연결을 해서 고객으로 하여금 내가 전화한 목적을 밝혀주고 최종적으로는 질문을 통해서 우리는 약속을 잡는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이 4단계는 뭐다? 하나의 부사구처럼 활용을 해라. 그래서 고객과 유연하게 소통을 하다가 적재적소에 빈틈이 보이면 이 부사구를 들이밀면서 자연스럽게 목적을 달성해야 되는데 우리의 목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뭐다? 약속 잡기다. 그런데 고객이 어떻게 쉽게 우리의 약속을 잡아줍니까? 저항이 반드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저항에 대해서 우리가 기본 저항 4단계 배웠고요. 그리고 심화 단계 4단계를 배웠는데 여러분들 머릿속에 남는 거, 아 그러시군요. 그 다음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사람이 침을 뱉지 못하는 경우는 두 가지인데 웃는 얼굴에 침 못 뱉고 분분한 사람한테 침 못 뱉습니다. 그리고 고객이 어떠한 그 당혹스러운 저항이 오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아 그러시군요를 통해서 공감을 표현해주고 디딤돌을 통해서 labeling 전환을 해서 고객이 얘기했던 마지막 끝 문장을 말꼬리 잇기처럼 끌고 내려와서 현장에서 바로 응용을 해서 시간을 벌면서 다음 기회를 도모해 볼 수 있는, 아 작년에 말씀하셨던 팀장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팀, 저희의 제안을 받아보신 많은 고객사들께서 상당히 만족함을 표현해 주셨다. 다음 기회에 우리가 브리핑을 통해서 한번 만나뵙고 싶다. 조금은 좀 더 저돌적이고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것. 저항 단계에서 거기까지 우리가 배웠고 스크립트 작성했고 실습했고 종합 응용 문제 4개를 통해서 다 함께 3자 관찰자 시점에서 코칭 기법을 활용한 응용 학습까지 마쳤습니다. 맞습니까?
네.
네. 그렇게 했고 비대면 영업 역량에서는 요즘에 줌이나 웨비나나 이런 디지털 플랫폼이 많이 발달을 했지만 오히려 아날로그적인 역량을 강화함으로써 우리는 오른손 왼손을 다 잘 쓰는 하이브리드 세일즈 역량을 갖추자. 그리고 이제는 SNS 세일즈도 좀 신경 쓰자. 그래서 뭐 여러 단계가 있지만 다 필요 없고 여러분들을 브랜딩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끊임없이 정보 공유를 통해서 오히려 inbounding으로 고객을 나를 찾아오게끔 만드는 시대적인 변화에 맞게 한번 그렇게 나의 스탠스를 바꿔보는 것도 좋지 않겠느냐. 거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Q&A 시간 가졌습니다. 그래서 뭐 전화 언제 하면 좋느냐, 또 뭐 멘탈이 무너졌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또 뭐 여러 가지 사안들에 대해서 sharing을 했고 거기에 대해서 각각의 답변을 함으로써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최대한 오답을 줄여가면서 우리가 갖고 있었던 고정관념들을 조금은 깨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약속이 없으면 고객도 없고 판매도 없다라고 하는 격언을 나누면서 콜드콜링 세일즈라는 것이 단순히 전화 영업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모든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데 있어서의 기초, 핵심을 담고 있으며 이것은 단순히 지식과 기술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인내와 확신과 열정과 같은 이러한 승부사 기질이 같이 콜라보가 됐을 때 금상첨화를 향한 우리의 영업 실적을 만들어내는 하나의 근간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서 어저께 1일차 모든 과정을 마쳤습니다.